사, 사장님, 사장님 그 속에 뭐가 들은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가만히 하는 거 보니까 그 속에 보통 놈은 안 들어가 있네.
나쁜 놈이 들어가요.
아니, 나쁜 놈이 아니고 보통 놈이 아니라고.
빼내, 빼내,
그렇지, 빼내야 되지.
빼내.
오늘, 오늘 가만히 하는 거 보니까 보통 놈은, 보통 놈은 안 들어가 있네. 그게 여기 장사 남아가지고 절 안에 들어가 가지고 요거, 요거 절 안이잖아.
예, 예.
지금 법당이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지.
법당.
법당이지.
거기서 기도하면 다 잘 따라가고 욕을 한다는 게 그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잘못이지.
아니 아니
아니라요. <laughs>
더군다나, 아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예. 땅고기 잡숴봐야 괜찮아.
더군다나 장사를 나와가지고 장사에 지장이 얼마나 많을 텐데 눈치를 전혀 안 본다는 건데,
볶음탕. 그렇죠. 그렇지. 눈치, 니 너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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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극했다고 뭐 사람들이, 장사하는 사람이 그렇게 해서 뭘 난리 났다 또 맞아.
그러니까 너 가만히 보고 있잖아.
난리 났다니까요.
안 나서잖아.
만약에 이게 알아갖고,
어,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이게 이제
장사 안 해도 야고.
그러니까 종교를 가지면 두 가지를 두 가지를 보거든요. 뭐냐면 세간, 속가, 속세. 이 속세의 법이 있고
음.
종교의 법이 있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불교니까 불교의 법이 있다 이 말이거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제 절 안에서 절 밖 이쪽은 세간이나 속가의 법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여기는 여기 법밖에 없어요.
<laughs> 맞아. 그렇죠.
없는데 일주문을 딱 들어가면 세간의 법과 출세간의 법을 두 개를 다 봐야 되거든.
예.
다 봐야 되거든. 그런데 이 안에 들어가 가지고 더군다나 장사를 나와 가지고 절 정문에 있잖아.
맞아, 맞아.
이 안에 들어가 가지고 그거 슬리퍼 자기 안 가, 자기 신발 안 신고 다른 사, 사람 가져갔다고 그 안에서 욕을 하고 그 안에서 기도하면 다 잘 되나 하고 도리어 기도한 사람 보고 아작, 내가 그 아작을 내듯이 아작을 낸다는 거는 이쪽 안에서 볼 때는 틀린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 여 안은 세간과 출세간 두 개가 있잖아. 그러면 세간에서 보면은 그건 틀린 거야. 신고도가 벌금 내야 돼.
예.
내가 벌금 내듯이 벌금을 내야 되는데 출세간 부처님의 법에서 보면은 그게 틀린 게 아니거든.
어. 음.
그러면 저 안에서 사장님이 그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사장님 속에 감당하기 어려운 그 어떤 것이 있다는 거라. 사장님 스스로가 감당하기 어려운 게 그 어떤 것이 있다는 거야. 그 지금 내가 문득 생각하는 게 뭐냐면 조금 답이 나오는 게, 사장님은 이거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 일주문 경계를 해가지고 이쪽은 세간법밖에 없어.
음.
저기 들어가면 세간법과 출세간법이 있는데, 출,
예.
저 이래도 안고 그 던져가지고 다리 안 아프나 그래.
예, 아, 저 안에, 안에다가 저 소화시키려고. 출세간법이 있는데, 출세간법은 세간의 법의 보호를 못 받아요. 세간의 법을, 세간의 법의 보호를 못 받, 야, 아니, 오랜만에 왔네. 어, 그래. 세간의, 세간법의 보호를 못 받기 때문에 내가 벌금을 그만큼 낸 거라. 근데 이거를 반대로 보면은 이제 조금 답이 나와. 사장님은 뭐냐면 여기도 세간의 법에 걸리고 여기도 세간의 법에 걸려. 그런데 여기는 세간의 법밖에 없는데 여기서 사장님이 출, 그 감당하기 어려운 출세간의, 출세간의 법을 사장님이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속에 사장님이 감당하기 어려운 출세간 법이 그게 있는데 그걸 여기서 표현을 한다는 거지.
예.
여기서 표현을 하니까는 세간의 법에 저촉이 되고 사장님이 힘들어지는 거야. 힘들어지는 거야. 오늘 가만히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laughs> 여기서도 일주문 안도 그렇고 일주문 밖도 그렇고 세간의 법에 적용을 받는다. 받는데 방금 사장님 하신 것은 세, 출세간에서 볼 때는 틀린 것이 아니야.
음.
교리상 볼 때 그러니까 틀린 건 아니야. 하지만 세간법의 저촉을 받는다.
예.
여기는 세간법밖에 없는데 사장님은 속에 감당하기 그 어, 힘든 그 어떤 것을 여기서 직거래를 하는 거야.
음.
하니까는 세간의 법에 저촉을 받고 사장님이 힘든 거예요. 힘든 거예요. 답이 나와. 오늘 가만히 하나 보면 답이 나오네. 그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뭐냐면, 아, 조금 전에 그 사장님이 답을 주셨는데 끄집어내야 돼.
음.
그 속에 있는 사장님 스스로도 감당하기 어려운 그 어떤 것을 끄집어내야 된다는 거지. 끄집어낸다는 건 내가 알아야 된다 그 말이야.
예.
내가 내가 그걸 알면 출세가 일주문 안에서 사장님은 어디까지 갈는지 모르겠지만은 깊이 갈 것 같고, 그리고 출세간 안에서 그것을 알아차리고 깨달아 가지고 끄집어내면 세간에 와가지고 사장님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법의 저촉을 받았던 거, 그게 줄어들 것 같아요. 오늘 가만히 보니까. 예. 그래서 그 부처님 공부를 한번 해보시라고.
예.
그 속에 감당하기, 사장님 스스로 감당하기 힘든 그거를 한번 끄집어내 보시라고.
예.
찾아보시라고. 그래서 이제는 조금 답이 나왔죠.
예.
여기는 세간이고 출세간인데 양쪽 다 세간의 법의 저촉을 받는다. 하지만 방금 사장님께서 하신 것은 출세간 안으로 들어가면은 교리상 출세간 법에는 옳은 거다. 옳은 거다. 그런데 세간에 나와서 출세간에 그 옳았던 것을 세간에 가지고 와서 나오면 그거는 옳지 않을 수도 있다. 근데 사장님이 그걸 몰랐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면은 여기 세간에서 사장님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옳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는 그 부분은 스스로가 자제가 될 것 같고, 자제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입학하셔가지고 부처님 공부하면서 사장님의 그 사장님 스스로가 속에 감당하기 어려운 그 어떤 것을 끄집어내세요. 그러면 되겠네. 아, 내가 가만히 보고 있어요. 아니 옛날에 내, 옛날에 내보도 사람 같다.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벌금을 벌금 과태료 합치면 천만 원 될걸? 사장님이 했던 걸 내가 그대로 했단 말이야. 그대로 했어요. 최고 많이 낸 게 종무소 다 때려부터 천백만 했거든. 그대로 했거든. 근데 왜 스님이 가만히 보고 계셨을까? 그거는 출세간의 부처님 법에서 볼 때는 맞아요. 맞기 때문에 신도들은 나, 나를 이해하는 신도가 있는 반면에 나를 이해 못하는 신도가 있지만 스님은 아는 거야. 아는 거거든. 거기서 이제 이렇게 복잡한 나의 이 절생활이 시작이 되었는데 사장님이 그래요. 지금 내가 그대로, 아, 물론 나 차이가 뭐냐면 나는 부처님 공부하면서 그렇게 한 거고 사장님은 공부는 한 건 없고 내한테 들은 말 있잖아. 그러니까 한 거거든. 그러니까 왜 보면 어떻게 보면 나보다 더 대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있어요. 있으니까 다시 말씀하지만 세간에서 사장님이 지금까지 나오는 그 모습은 출세간 법이기 때문에 세간의 법에 저촉을 받는다. 사장님이 그걸 몰랐기 때문에 세간 생활하면서 그만큼 힘들었다는 것만 아시면 되고, 아시면 되고, 속에 뭐가 들은지는 모르지만 감당하기 어려운 거 들고 있네. 감당하기 어려운 거. 어. 속에 감당, 감당하기 어려운 게 들어가, 들어가 있네. 예, 어서오세요. 예.